전동 스쿠터와 여행 가방의 만남, 모도백을 소개합니다. 모도백은 여행 가방에 전동 바퀴를 적용하여 탑승이 가능한 제품인데요. 가로 56, 세로 36, 폭 23cm에 34.5리터의 용량으로 미국 연방항공국 기내 반입 표준 사이즈에 부합하는 크기입니다. 가방의 측면에 컨트롤이 가능한 손잡이가 부착되어 있고 그 하단에 발 받침대가 위치해 있습니다. 체중 80kg의 사람이 탑승할 경우 시속 13km까지 속도를 낼 수 있고요. 업그레이드 버전인 모도백 맥스는 118kg의 몸무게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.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되어 한번 완충 18km를 이동할 수 있고 개별 전자제품 보관함, dual USB 포트, 위치 추적이 가능한 GPS 칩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모도백의 가격은 일반형이 $1,899, 약 125만원이고요. 맥스형은 $2,199, 약 260만원의 책정이 예정되어 있으며 킥스타터를 통해 기본형 $999와 맥스형 $1,299로 펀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전동 스쿠터와 여행 가방의 만남, 모도백이었습니다.